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간편하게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 남겨놓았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셔서 무료 정보방 입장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차트 손오공입니다. 수이코인 제가 말씀드렸던 범위 벗어나서 상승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횡보 구간 지난 이후에는 상승으로 바뀔 거다라고 말씀드렸었고, 세이코인과 똑같이 2023년에 상장된 신규 코인들 중에 시가총액 거래 금액이 1조 원이 넘어가는 코인들이 상승이 나오는 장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수이코인도 똑같이 월봉 지표로 보았을 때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 여섯 달, 무려 6달간의 하락만 계속 나오다가 저번 달부터 딱 두 달 지금 반등 나와 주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달, 세 달째까지는 반등 상승으로 전환될 수 있다는 점 꼭 명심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지표상 지금 횡보 구간은 뚫고 지났기 때문에 여기서 밑에 라인 꺾여주는 1000원 라인만 뚫리지 않고 지지해준다면은 3,000원까지도 충분히 도달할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다만 지금 현재 장세가 위로 상승 중에 있는 부분이 아닌 하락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무작정 지금 진입하시기보다는 좋은 가격대에 맞춰서 낮은 가격에도 충분히 들어갈 자리가 나오면 들어가셔도 되기 때문에 너무 급하게 진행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요. 고래들의 움직임 또한 지금 물량 잘 모아주면서 계속 거래량 증가시켜주고 있습니다. 수이코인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서 오히려 더 상장 펌핑 받고 쭉 하락했다가 이제 올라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국내 투자보다는 해외 투자 시세에 조금 더 관심을 갖고 보시는 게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 되실 것 같고요. 바이낸스 거래량이 28%나 되고 OKX에도 10%나 됩니다. 그러면 국내 거래량 중요할 텐데 국내 거래량 같은 경우에는 17%밖에 안 되죠. 오히려 지금 수이코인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요하신 해외에서 거래량을 전부 주도하고 있다. 그래서 이 상승 전환점만 지난다고 하면은 3,000원까지도 충분히 돌파할 수 있을 걸로 보여지고, 오늘 현재 비트코인 하락 중에 나오면서 같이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무작정 진입하시는 것보다는 하락해서 좋은 가격대 나오면은 그때 진입하시면 될 것 같고, 이미 들고 계신 분들도 무작정 들고 계시기보다는 대응하셔가지고 진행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에 상단에 제가 번호 띄워드렸는데요. 이쪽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수이코인의 진입가, 매수가, 가격들 들어가실 수 있는 가장 좋은 자리를 포착해서 여러분들께 도움 드릴 거고, 여러분들은 도움 받으시고 수익 내시면 다른 거 하실 필요 없이 영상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하셨을 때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